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기본 재료 썰기, 아세, 보통 chopping이라고 하는 양파를 chopping하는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어 있는 양파를 껍질을 까고요. 여기 껍질을 까는데 꼭지 부분에 뿌리가 남아있도록 껍질을 까게 됩니다. 그리고 아세를 하기 위해서 칼로 절반을 자릅니다. 이 꼭지 부분을 반대쪽으로 놓은 상태에서 칼을 방향으로, 양파가 꼭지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칼을 순서대로 놓고요. chopping을 하는 크기에 따라서 칼을 옆으로 옮겨가면서 자르시면 되고, 옆쪽으로 칼을, 양파가 기니까 칼을 더 넣어서 조그맣게 자르는 그런 과정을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길이 방향으로 놓고요. 칼을 끝까지 다 넣지 말고 이 중간 부분까지만 칼을 넣습니다. 보시면 칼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잘라지는데 끝에 부분이 잘라지지 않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옆으로 돌려서 밑에 칸에 한번 칼을 넣어주시고 중간에 한번 칼을 넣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칼을 밀면서 이렇게 쓰시면 chopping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이런 모양의 chopping이 되죠. 굉장히 다양한 요리에 아세, chopping이 사용이 됩니다. 이런 chopping은 좀 조리 업무를 좀 효율적으로 할 때, 그리고 같은 모양으로 같은 크기로 재료를 chopping을 할 때 주로 많이 쓰는데, 양파를 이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좀 효율적으로 요리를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네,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시죠.